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강릉원주대학교 학생처장 유기환입니다. 신입생 여러분이 성인으로 첫 걸음을 내딛는 청춘의 한순간을 축하하게 되어서 대단히 영광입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비대면으로 여러분을 맞이할 수밖에 없어서 무척 아쉽네요. 이 한 송이는 여러분이 세상에 태어난 순간에 한 살을 기념하고자 합니다. 또 20살로서 첫걸음을 축하하고요. 응원하는 마음에서 장미꽃 한 송이를 보냅니다. 신입생 여러분 환영합니다.
반짝반짝 예쁜 20대를 위해
총동현이 여러분의 시작을
응원해!
미!
지!
아.
올해 성년이 된 해라민 여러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저희 총대위원회는 한껏 성숙해진 해라민 여러분들의 앞날을 응원합니다.
진심으로
20살 성년이 되신 것을 축하합니다.
여러분의 학교생활 사랑과 함께해요.
너랑 나랑 사랑.
강릉원주대 신입생 여러분,
성년의 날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빛나는 20대가 되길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충성! 바로.
진정한 어른이 된 것을 축하해.
미소 짓는 20대 시작.
너의 꿈을 응원할게.
빛나는 20살,
행복한 20대 시작.
여러분의 성년을
축하합니다.
성년의 날을 축하합니다.
신입생 여러분, 우리의 만남을 위시해.
신입생 여러분, 축하합니다.
성년이 되신 것을
꽃길만 걸으세요.
앞자리가 바뀌는 나이 20. 여러분들의 성년의 날을 진심으로 Congratulations!
난 성환.
난 지윤.
난 야영이다.
맞아요.
성년이 된 걸 축하합니다.
2021년 성년이 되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힘든 코로나 상황 속에서도 꿋꿋하게 달려오신 여러분들이 자랑스럽습니다.
앞으로의 우리나라를 이끌어줄 멋진 어른이 되기를 바라며
항상 밝은 미소로 나아갈 모습 응원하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장미 한 송이 한 송이가 모여 어느덧 20송이가 되었습니다. 20살이 되기까지의 수많은 추억을 쌓은 것처럼 우리 함께 다음 송이도 쌓아가 보아요. 다시 한번 성년의 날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